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16장의 말씀, 오늘 이제 매일 성경 본문이죠. 역대상 16장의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설교 말씀 때 말씀드린 것 우리 복습 한번 해보실까요? 성경을 읽으실 때 말씀을 해석하는 중요한 원리 한 가지를 어제 새벽 기도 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쓰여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쓰여진 것이다. 다시요. 성경은 우리에게 쓰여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쓰여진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쓰여진 것이 아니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이 말은 성경 말씀의 1차 독자가 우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을 보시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합니다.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를 버려라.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가 뭘까요? 지금 사도 바울은 대한민국 그리스도인들에게 또는 캐나다 몬트리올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들의 신화인 단군 신화를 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의 거짓 교사들이 성경에서 벗어난 잘못된 가르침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들의 가르침은 하가딕 미드라시에 기초하고 있었습니다. 하가딕 미드라시는 성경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 않는 부분들에 대한 인간의 상상력에 기초한 이야기들로 가득한 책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창세기 22장 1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요구하실 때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는 목적이 있었다는 이야기만 하고 있을 뿐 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요구하셨는지 구체적인 이야기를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가딕 미드라시는 그 부분을 인간의 상상력에 기초해서 다음과 같이 자세히 설명합니다. 욥기에서처럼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와 사탄이 하나님에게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만약에 아브라함에게 이삭, 즉 아들을 바치라고 한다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흔들릴 것이니 한번 그렇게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라고 한다는 겁니다.
사탄의 이야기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명하셨다. 이처럼 하가딕 미드라시는 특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은 야곱과 구약의 족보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에 대한 상상에 기초한 이야기들을 가득 담고 있었고, 당시 에베소의 거짓 교사들은 이 하가딕 미드라시에 기초해서 구약 성경에 대한 이상한 해석과 인간의 육체의 부활을 부인하는 거짓 가르침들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디모데에게 하가딕 미드라시의 기초에서 거짓을 퍼뜨리는 에베소 교회 이단을 단호히 물리치라는 의미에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의 말씀에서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를 버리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즉, 디모데전서 4장 7절은 우리에게 쓰여진 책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1차 독자가 아니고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1차 독자로 쓰여진 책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이 우리를 위한 책이 아닐까요? 아닙니다. 비록 2025년 대한민국과 몬트리올에서 어떤 사람도 하가딕 미드라시에 기초한 거짓 가르침을 퍼뜨리고 있지는 않지만 여전히 신천지를 비롯해 많은 이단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단들의 거짓 가르침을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따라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은 비록 우리에게 쓰여진 말씀은 아니지만, 다시 말해 우리가 1차 독자는 아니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 쓰여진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도 우리에게 쓰여진 말씀이 아니라는 관점과, 하지만 여전히 오늘 본문은 우리를 위해 쓰여진 말씀이라는 이 관점으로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쓰여진 말씀이 아니라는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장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족보 이야기, 언약궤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족보 언약궤 이야기 별로 와닿지도 않고 은혜도 안 되고 지루하겠지만 역대상의 1차 독자인 페르시아 제국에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와닿는 이야기입니다. 별 은혜도 안 되는 것 같은 오늘 본문이 왜 그들에게는 그토록 와닿는 은혜로운 이야기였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시간 관계상 딱 한 곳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1절에서 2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그리고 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자, 여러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방금 읽으신 1절과 2절 말씀 은혜로우신지요? 방금 1절과 2절 말씀을 읽으시고 가슴에 확 와닿게 은혜가 되시는지요? 많은 분들은 방금 1절과 2절을 읽었지만 별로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이게 은혜가 되는 말씀일까 갸우뚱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1차 독자들인 이스라엘 포로 귀환민들에게는 방금 읽은 1절과 2절은 너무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1절에서 다윗이 그것, 즉 언약궤를 위하여 친 장막이라는 부분은 출애굽기 33장 7절의 모세와 정확하게 상응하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3장 7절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칠 때마다 모세는 장막을 거두어 가지고 진 바깥으로 나가 진에서 멀리 떨어진 그곳에 그것을 치곤 하였다. 모세는 그 장막을 주님과 만나는 곳이라고 하여 회막이라고 하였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둘 장막을 예루살렘에 쳤듯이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둘 장막을 광야에 쳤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방금 읽으신 오늘 본문 2절에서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라고 되어 있는데 출애굽기 24장 7절과 8절 말씀에 따르면 모세 역시 희생 제사를 다윗처럼 똑같이 직접 주관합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다윗은 제사를 드리고 난 뒤 오늘 본문 2절 하반부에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합니다. 놀랍게도 모세 역시 출애굽기 39장과 신명기 33장에서 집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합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둘 장막을 예루살렘에 쳤듯이 모세도 언약궤를 둘 장막을 광야에 쳤고 다윗이 희생 제사를 직접 주관했듯이 모세 역시 희생 제사를 직접 주관했으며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축복했듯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접 축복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역대상 기자는 역대상 16장의 1차 독자들에게 다윗은 제2의 모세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왜 이게 그토록 중요했을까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그토록 가져오려고 혼신의 노력을 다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궤가 아닙니다. 언약궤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맺은 언약의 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무엇을 하였습니까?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직접 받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의 핵심인 십계명의 두 돌판이 언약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역대상 16장 1절과 2절을 읽는 1차 독자들인 이스라엘 포로 귀환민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아, 다윗은 제2의 모세구나. 다윗은 모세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우리 모두 충성해야 함을 재천명하고 있구나. 우리에게 이제 언약궤도 없고 하나님의 성전도 모두 불타버렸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남아 있으니 모세처럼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며 살아야겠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 우리의 정체성이며 우리의 삶의 목적이며 이유이다.
역대상 16장의 1차 독자가 아닌 우리는 이런 해석까지 1절과 2절 말씀에서 이런 해석까지 알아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대상 16장은 우리에게 쓰여진 성경은 아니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 쓰여진 성경입니다. 어떻게 그럴까요? 자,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역대상 15장 27절이 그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자, 한 장만 앞으로 가서 역대상 15장 27절의 말씀 우리 직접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대상 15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5장 27절 시작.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방금 읽으신 27절의 마지막 부분에 주목해 주십시오. 다윗이 지금 뭘 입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고, 여러분, 베 에봇은 왕이 입는 옷이 아닙니다. 그 옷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이 제사장도 아닌데 제사장이 입는 옷인 베 에봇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번제와 화목제는 제사장이 주관해서 드리는 것이지 왕이 주관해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인 다윗이 왕복이 아니라 제사장의 에봇을 입고 제사장처럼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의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왕인데 동시에 제사장의 역할을 한 사람 혹시 생각나는 사람 없습니까? 구약의 인물에서. 여러분 잘 아시는 멜기세덱이 있습니다. 창세기 14장 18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멜기세덱은 살렘이라고 불리는 나라의 왕이었는데 놀랍게도 동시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지금 역대상 기자는 다윗과 멜기세덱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고 있는 걸까요? 다윗이 직접 쓴 시편인 시편 110편의 시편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0편 가보실까요? 시편 110편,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886쪽입니다. 구약성경 886페이지 시편 110편, 구약성경 886페이지 시편 110편. 자, 다윗이 직접 쓴 시편인데요. 시편 110편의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0편의 4절 말씀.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자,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뭐라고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는, 다윗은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멜기세덱이 살렘이란 나라의 왕인 동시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것처럼 다윗 너도 이스라엘 왕인 동시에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왜 다윗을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 왕인 동시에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셨을까요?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께서 다윗과 똑같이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온 세상의 왕이신 동시에 하나님의 유일한 진정한 대제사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또다시 한번 찾아보실까요? 히브리서 6장 20절 말씀으로 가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6장 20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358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58페이지 히브리서 6장 20절의 말씀. 자, 히브리서 6장 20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살렘이란 나라의 왕인데 동시에 제사장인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 다윗 역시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에서 이스라엘의 왕인데 동시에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고, 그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 역시 온 세상의 왕이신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실 뿐 아니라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역대상 16장은 왕이시면서 동시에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인 다윗을 통해 예수님이야말로 온 세상의 왕이시요 동시에 유일한 대제사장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역대상 16장은 우리에게 쓰여진 성경은 아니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쓰여진 성경입니다. 한 가지 더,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은 다윗이 드디어 예루살렘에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데 성공해서 하나님께 최선의 감사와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장면은 요한계시록 11장의 말씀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성경 요한계시록 11장 한번 찾아보실까요? 자, 신약성경의 제일 마지막인 요한계시록 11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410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410페이지 신약성경 410페이지 요한계시록 11장 먼저 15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절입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예수님께서 세세토록 왕이시다 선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11장 19절 말씀에 나옵니다. 자, 요한계시록 11장 19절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장 19절 시작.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 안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습니다. 다윗이 무엇을 지금 예루살렘에 가지고 왔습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땅에 성전의 언약궤를 가지고 왔는데 그것은 결국 저 하늘, 저 천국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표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역대상 16장은 요한계시록 11장 19절의 말씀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역대상 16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쓰여진 말씀은 아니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 쓰여진 말씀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다윗의 장막으로 언약궤를 옮겨온 것은 저 천국의 하나님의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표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세세토록 온 열방의 왕이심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처럼 역대상 16장은 우리에게 쓰여진 말씀은 아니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쓰여진 말씀입니다. 온 세상의 왕이시며 동시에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님만 섬기며 하나님과의 언약의 말씀에 굳게 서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 그 귀하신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쓰여진 말씀은 아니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해 쓰여진 성경 말씀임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16장 말씀을 통해 다윗은 제2의 모세이며 하나님의 언약에 우리가 충실해야 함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약속, 언약을 맺은 백성이고 하나님은 내가 태어난 이래로 지금까지 나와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오셨으니 나 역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언제나 기억하며 하나님처럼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며 남은 인생 살기로 주님 앞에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서약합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 오늘 말씀을 또한 기억합니다. 멜기세덱이 왕인 동시에 제사장이었던 것처럼 다윗이 왕인데 동시에 제사장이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시간 온 열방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선포하고 동시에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 되심을 선포합니다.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내가 따라가고 있으니 어찌 내 인생에 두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을 십자가로 승리하신 왕이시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 믿고 신뢰하며 우리도 남은 인생 끝까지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왕이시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 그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또 은혜를 비롯하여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비롯하여 감사하고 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경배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은혜를 비하며 하나님 내 속에 있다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 늘 아버지 하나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영원한 성령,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늘 머리에 하나님 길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